임신 이십이 주 수요일 기도, 기적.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아기의 지적, 사회적, 정서적인 발달이 이루어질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것은 아이 엄마의 체중이 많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염려하는 마음이 있사오니 체중을 잘 조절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외출할 때나 계단을 오르낼 때 밑을 잘 살피고 움직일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아이 엄마에게 은혜를 주시어 아기에게 필요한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성분이 많은 생선을 섭-, 충성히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한없는 사랑으로 저희의 음성을 들으시는 것처럼 저희 또한 태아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 임재하여 주셔서 온전히 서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